그 세로 시공하는 게 조금 잘려서 다시 연 달아서 설명을 드릴게요. 가로 시공은 위아래에서 끼기 때문에 유격이 없이 재단을 해서 판재를 끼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세로 시공은 요렇게 J 채널이 이 안에 들어가잖아요. J 채널. 그 J 채널이 들어가기 때문에 밑에를 먼저 끼우고 두 번째로 위에를 이렇게 끼우는 형식이라 이 총 길이 대비 여기를 약간 짧게 잘라요. 절단을 해서 끼우다 보면 유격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 그냥 딱 껴놓고 보면 뭔가 허전한 게 굉장히 눈에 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밑에 부분 폼 작업하고 위에 부분도 폼 작업하고 플러스 유로 폼 작업, 스프레이 폼이잖아요. 유로폼 폼 뿌리고 플러스 실리콘 작업까지 인건비도 두 배 들고 너무 좋지 않더라. 특히 버티칼을 세로 시공으로 하려고 저희가 해봤는데 인건비가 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들어가서 별로 비추고요. 그다지 그렇게 뭐 엄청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은 저는 개인적으로 못 받았습니다. 차라리 다른 문양을 가로 시공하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세로 시공하는 거에 대한 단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절대로 가급적 세로 시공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